그렇지, 마무리. 와우, 존나 섹시했어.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켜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Operation Echo라는 게임이고요. 핵폭탄을 맞은 세계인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인지 정확하게는 모르겠네요. 플레이. 미션 원 스타트. 바로 가보자. 어이? 낙사 있나 이거? 아, 없어. 벌레들 터지는 건 아니겠지? 그거 뭐야? 암세포인데? 저렇게 생겼어. 벌레 되게 귀엽게 생겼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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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총알 먹었다. 뭐 이상한 총알 먹었는데? 왜 날라오냐? 뭔데 너? 어? 눈에서 뭐 이상한 거 나와. 애들이 전부 다 초록색 액체를 토해내. 저게 방사능인 것 같아요. 피폭당했어. 어이? 덩치도 산만하죠? 어? 피다. 좋아요. 너무 쉬운 거 아니야? 하드로 해도 될 뻔. 점프해주고. 근데 이거 한 번 떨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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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어, 에바야. 에바야. 존내 마음에 안 들게 생겼어. 등 뒤에 뭘 거품이 저렇게 많이 나오지? 와, 구르기 뭐야. 멍청한 녀석. 어? 어, 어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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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지? 저, 전화번호 있나? 아, 아니고요. <laughs> 지나, 지나갑시다. 뒤져 임마. 어? 뒤져. 뒤지세요. 저런 간판을 만들어놔서 나를 다른 곳에 한눈을 팔게 만들어. 죽여버리고. Danger. Mutant activity. 저 파리 대마왕이 일 탄 보스인 것 같은데? 요런 Easter egg 찾는 것도 하나의 묘미죠, 게임에. 고양이 피 채워주고. 아, 이거 뭐야? 뭔데 너? 뭐야 너? 싸가지 없게 말이야. 튀어나오고 있어. 오! 미친. 무빙으로 피했죠? 방금 보셨죠? 다 노린 겁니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날개 뜯어버려. 좀 꺼져봐. 파워샷 임마. 한 방에 녹여버리고. 죽으세요. 방사능 피폭당하면 얘네가 생식 기능이 없거든. 그러니까 일단 죽이면 더 이상 늘어나진 않아. 죽어 임마. 죽으세요. 아, 왜 안 죽어? 이거는 요렇게. 아, 아, 아. <laughs> 파워샷, 파워샷.
이게 더 나은 것 같은데 오히려 파워 없을 때 이거 엄청 빨리 나가거든요. 쉴드도 있어. 쉴드도 생각해. 염두에도. 이거 뭐야? 일로 못 간다. 어? 아, 저 위로 가서 떨어졌어야 됐네. 아, 약간 록맨의 기믹을 뺏어왔죠. 저런 곳에 파워 이캔 막 숨겨놓고 목숨 숨겨놓고 개 더러운 짓, 야비한 짓을 하네요. 이 사람도. <laughs> 개발자도. 저는 별로 저런 걸 안 좋아하기 때문에 왜 굳이 숨겨놓는 거야? 먹어봤자 어차피 피 하나 늘려주고 이런 거밖에 없어. 뭐야 이거? 왜 끼어있니? 브금 없어지죠? 슬슬 보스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꺼져 임마. 아니네. 아, 나오죠. 이거 봐. 이럴 줄 알았어. 아니네. <laughs> 아, 진짜 민망하게 이렇게 나오기야. 파워샷. 죽여버려. 지랄 났지 또. 발광하지. 아, 아, 죽으면서 터지네. 아, 선 넘네 또. 그냥 곱게 죽어. 뒤졌는데 왜 이 차 공격을 해. 그럼 뒤진 게 아니잖아. 샷건. 샷건 딱 대. 입 벌려 샷건 들어간다. 알싸하지 맛이. 여기로 어떻게 가? 허이? 여기로 가야 되나? 허이? 아, 허이? 저 밑에 있는데 에너지. 저거 먹어야 되는데. 샷건 임마. 샷건 샷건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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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얘 또 죽으면서 터지지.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에너, 에너지 먹고. 뭐야 이거? 저글링이야? 브루들링. 저글링보다는 브루들링에 가깝죠. 파워샷. 죽어. 또 터지지. 아, 곱게 가는 법이 없어요. 저 추잡한 거야 저게. 아, 브루들링 개빡치네 진짜. 뒤져 임마. 꺼져. 나오지마. 뭐가 이렇게 많아. 이건 또 뭐야? 뭔데 너? 어, 이거 방어하는데? 파워샷. 존나 아프지? 이게 뭐 별거 없는데? 브루들링 되게 귀엽긴 하다. 그냥 에너지 샷으로 계속 죽입시다. 파워샷. 안 통하나? 아니 근데 뒤로 어, 죽었네. 게임 자체가 되게 쉬워. 이럴 줄 알았어. 파리 대마왕 나오죠? 오프. 어? 이거 뭔데?
어, 어디까지 가냐? 백 퍼센트 온. 어, 잘못 건드렸다. 다 터진다. 이거 어떡하냐. 아, 아, 야, 야, 불 뭐야? 아, 꺼져. 아, 꺼져. 아니, 이거 뭐, 뭐 어떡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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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이거 어떻게 피해? 굴러가면 돼? 아니, 굴러가도 안 돼. 아니, 뭐, 어, 어쩌라는 거야? 무조건 맞아, 맞아야 돼? 아니, 버그. 오케이, 넘어가고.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어. 죽으세요, 죽으세요, 죽으세요. 꺼지세요. 제발. 파워샷. 저건 먹어야지. 좋아요. Machine gun. Heavy machine gun. 죽여버려. Broodling. 아씨, 또 나오네. 파워샷. 굴러. 아, 굴러가는 거 안 된다. 아, 존나 아파. 개, 이게 미쳤나. 좋아요. 녹여버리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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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파워 샷. 또 터지지. 아, 저 터지는 거 진짜 선 넘어. 시계 넘는데? 이건 어떻게 해? 구르기. 아, 구르기 해도 맞아. 이거 어떡하라는 거야. 정말로. 지나갑니다. 나와, 다음 보스 나와. 착지를 멋있게 하면 에이치피 이십을 주는 그런 게임입니다. 나와. 아, 저거 뭐야? 아, 미, 미쳤나 이게. 어우씨, 에너지 모으가. 아, 이거 두 개 나오는 거. 아, 아니 이거, 이거 뭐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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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에반데 이거 뭐야? 뭐니 이게? 나 죽겠다. 죽겠어. 죽겠다 임마. 어, 뭐야? 에이치피 왜 더 줘? 갑자기 더 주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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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죽어요. 나 죽어. 죽어. 뒤져. 아, 오지마. 아, 이거 진짜 너무하네. 정말로. 정말로 너무해. 정말로. 그래도 익숙해져 점점점. 아, 아. 그래서 시간 좀 끌자 하고 왼쪽 먼저 까. 아, 또 두 명만 나오면 똑같아. 이거 하는 거 똑같아. 아, 브로들링 에바 치지 마세요. 나오시고요. 지나가세요. 존내패. 아, 이렇게 뭉치지 마. 피 모아주고 다시 다시 존내 싸. 노가다 게임이야 이거 완전. 와, 여기서 이트 피 너무 좋구요. 처음부터 좀 주지. 더러운 녀석들. 아우씨, 더러운 녀석들. 샷건 임마. 샷건 대가리 깨. 샷건이 너무 약해. 이게 무슨 샷건이야. 세이브 포인트 주라. 나 진짜 세이브 필요해서 그래. 쓸 데가 있어. 한번 빌려줘. 나중에 갚을게. 아, 세이브 포인트 빌려주면 안 돼? 오케이. 후.
나와. 별것도 아닌 게. 감자칩 떨어뜨리지 또. 와, 더럽게도 생겼네. 더럽게도 생겼어. 항문이 뭐 저래 커. 이야, 항문에서 폭탄도 나오고. 세상 좋아졌어. 어? 세상 좋아져. 아, 아, 아. 세상 좋아졌지. 정신머리 났지 또. 아, 이거 파워샷으로 그냥 조져야겠다. 꺼져 임마. 아, 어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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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야, 인내전술, 인내전술 개해봤는데? 아니, 딜타임이 몇 개 없어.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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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딜타임. 아니, 이거 뭐야, 유충. 아, 이 벌레가 진짜 한 번에 몇 마리씩 낳는 거야. 아, 미쳤네 이거. 아니, 생식기가 다 없어져야 되잖아. 방사능을 맞았는데. 방사능 영화 봤단 말이야. 생식을 못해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곤충이라고 특혜주네. 웬만해서 이런 말 안 하는데 재미 하나도 없어. 그만해 진짜. 지랄 하지마. 어? 재미없다 했어. 지랄 하지 말랬지. 오케이, 계속 거기서만 나와. 그래. 아, 좋아. 요런 패턴은 아주 좋아. 꺼져, 꺼져 임마. 꺼져, 씨. 자식 말이야. 이거는 이 짠발로도 다 제거가 돼. 오히려 빨라서 이게 좋아. 이 패턴 때. 근데 몇 개를 지금, 아, 지금 몇 개를 까는 거야. 이 빨간색 거품 남아있으면 또 안 좋다고. 아, 저, 또 위치, 아, 이걸 또 면상에다가 대고 쏘네. 아, 얼굴은 국룰인데 피하, 피해서 쏘는 게. 피구에서도 얼굴 대고 일부러 맞추면 반칙이거든. 학교에서 내가 배웠는데, 아, 비매너 행위거든 저거. 벌레라서 그런 개념이 없네. 아씨, 이 패턴 아주 좋아. 무료 패턴. 무료로 당해주는 패턴. 중앙은 오케이, 미쳤죠. 부위 파괴 당했지 지금. 이거 heavy machine gun 뒤져. 이거 맞으면서 딜해 그냥. 맞으면서 딜해. 맞으면서 딜해. 좋아요. 맞을 생각 없죠 사실. 입으로만 맞으면서 딜해 하고, 아, 아, 아 맞을 생각 없어. 아, 아, 아. 에너지로 치환하고. 좋아요. 브이파이 이 단계. 아, 아, 엉덩이에서 또 뭐 나온다. 아, 저 엉덩이가 문제야 항상. 아니, 넘어가지도 못해. 뭐 어떻게, 어떻게 하라는 거죠? 아니, 아씨. <laughs> 아니, 진짜 미쳤냐고. 어떡하냐고 저렇게 하면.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좋아요. 후. 꺼져 꺼져. 지랄 났어 또. 또 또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또 지랄 났지 또. 아, 에너지 채워야 돼 이거. 어쩔 수 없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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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떻게 해 이거는. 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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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이거 쉴드로 데미지 보호한 만큼 흡수되나봐. 아, 이씨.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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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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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잘못했다. 아, 점프 잘못했다. 일로 와. 그렇지, 그렇지. 이걸 기다렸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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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이거 어떡해. 제발 봐주세요. 나이스! 우! 이 개자식. 벌레 자식. 죽여버려, 그냥. 이거 또 뭐야? 이건 또 뭐야? 하나 더 남았니? 하나 더 남았어. 이건 또 뭐니? 이건 또 뭐야? 아니, 하나 더 남았냐? 제발. 아, 제발 이러지 마. 파워 샷 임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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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케이, 일 단계 보스인데 오케이. 사 페이지까지 오케이. 파 완료. 머릿속에 다 들어가 있어. 이제 데이터 수집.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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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쉬워, 쉬워. 아주 쉬워. 아주 쉽죠? 제, 제발 하지 마세요. 제발, 제발요. 오케이. 나와, 나오세요. 엉덩이에 핵 나오죠? 미친놈 나왔지 또. 나와, 나와, 나와. 다 알고 있어. 파워, 파, 파. 아, 이거 뭐야. 아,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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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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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아니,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오지마. 아니, 몸에 왜 계속 붙어요 뭐가. 아니, 아, 하지 마세요. 아, 괴롭히지 마. 멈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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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니, 아니, 하지마. 나 괴롭히지 마. 나 괴롭히지 마. 우악! 아, 저 엉덩이가 진짜 저렇게 얄미운 엉덩이는 세상 처음이네 진짜로. 아, 엉덩이에서 뭘 저렇게 막, 아, 이거 지금, 아, 이거 피 회복해주지 임마. 재수없는 녀석. 끝까지 도움이 안 되네. 허이! 좋아요. 나 이제 완벽하게 파괴. 허이! 아, 허이! 좋아, 미쳤지? 컨트롤. 어이, 어이. 아니, 아니, 이거, 아니, 쉴드도 풀리네. 아니, 쉴드가, 쉴드가 풀리네. 쉴드가 풀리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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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아니요, 아니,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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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건데요. 안 할 건데, 안 할 건데, 아니요, 안 할 건데.
아, 안 할 건데. 아니, 아니, 아. <laughs> 또, 또 뒤지겠네. 또 뒤지겠어. 아유, 씨. 아니, 이게 또 뒤지죠? 또 뒤져요, 또. 아니, 아니, 우, 우. 이게 피 흡수되는 기술이 따로 있나봐. 아니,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고. 이건 아니지. 아, 피 많이 채웠다. 피 많이 채웠어. 오케이. 피 많이 채웠어. 어, 어? 피 계속 채워. 계속 얍삽이만 써. 어? 어? 어, 아니야, 이거. 어, 아닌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오케이, 피 많이 채웠다. 뭔지 모르지만 피 많이 채웠어. 뭐야, 이거 피 도대체 차는 조건이 뭐죠? 이걸 좀 알려주실래요? 파워샷. 아우씨, 조랄. 아이, 조랄 또. 조랄, 조랄. 오케이, 오케이. 피 먹어주고. 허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마무리. 와우, 존나 섹시했어. 별거 아니네. 게임 존나 쉽게 만들었어. 뭐 아무나 깨겠는데 이거? 오케이, 오케이. 요런 느낌. Difficulty normal이라고 적어주지 마세요. 예? 이걸 왜 적어주시는 거죠 도대체? 나한테는 충분히 하드였다고. 랭크 이거 B가 아니고 팔이라는 뜻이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중에 팔이면 엄청나게 잘한다는 거야. 오케이, 마무리. 좋아요. 여기까지. 제가 데모라서 살살 해드린 겁니다. 아무튼 재밌었네요. 약간 하이브 느낌이야. 어, 벌레가 존내 나와. 그냥 존내. 뭐 핵폭탄 어쩌고 하는 거는 아무래도 영어 해석을 잘못한 것 같고요. 그냥 벌레가 존내 큰 세상인데 이제 세스코 불렀잖아. 세스코 취직했으니까 할 거 해야지. 주인공이 세스코 업체 직원이에요. 그걸 해야 됩니다. 어쩌겠어요. 세상이 이런데. 아무튼 그렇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는 게임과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